실업의 제개념 이십이 년 출제 문제 해설입니다. 구인처에서 요구하는 기술을 갖춘 근로자가 없어서 발생하는 실업, 바로 구조적 실업에 해당합니다. 정답 일 번이에요. 구조적 실업은 산업의 구조가 바뀌어서 기존 노동자들이 어, 기업이 요구하는 기술을 제공할 수 없을 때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바로 구조적 실업의 특징입니다. 이윤 극대화를 추구하는 기업이 이직률을 낮추기 위해서 효율성 임금을 지불할 경우 발생할 수 있는 실업이요. 효율성 임금을 지불했다는 얘기는요, 경쟁사보다 임금을 더 많이 줘서 나가야 될 사람을 못 나가게 붙들어 매뒀다는 뜻입니다. 이미 다른 곳에서 일을 해야 되는 사람이 과거의 직업에 계속 있을 때 발생하는 실업이요. 바로 구조적 실업입니다. 정답 이 번이에요. 구조적 실업이란 산업 구조가 변동할 때 성장산업에 있는 기업들이, 어, 성장산업에 있는 기업들이 요구하는 기술과 사양산업에 종사하는 노동자들이 제공하는 기술이 서로 안 맞아서 어, 사양산업에 종사하는 노동자들이 성장산업으로 즉시 이동할 수 없어서 발생하는 실업이에요. 그러니까 산업 구조 변화에 노동력 공급이 적절히 대응하지 못해서 발생하는 실업이고요. 어, 효율성 임금을 어느 기업이 지불할 경우에 그로 인해서 구조적으로 필요한, 어, 구조적으로 필요한 이직이 감소하기 때문에 구조적 실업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바로 이 문제에 해당하는 경우죠. 경기적 실업에 대한 대책으로 가장 적합한 거요. 경기적 실업이란 경기가 나쁘기 때문에 발생하는 실업이고요. 그러려면 결국 경기를 좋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총수요 증대를 통한 경기 부양, 이게 바로 경기적 실업에 대한 대책이 될 수 있습니다. 정답 이 번이고요. 경기적 실업이란 수요 부족 실업에 해당됩니다. 결국 그래서 수요 확대, 수요 확대가 대책이에요. 수요 부족이 원인이니까 수요 확대가 대책이고요. 유효 수요 확대 혹은 총 수요 확대가 대책에 해당합니다. 다음 중 사회적 비용이 상대적으로 가장 적게 유발되는 실업이요. 정답 삼 번 마찰적 실업입니다. 마찰적 실업이란 직업을 찾는 그 일시적 기간 동안에 발생하는 실업이에요. 그러니까 사회적 비용이 가장 적어요. 직업을 찾는 문제이기 때문에 결국 구인정보, 구직정보를 잘 주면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유형의 실업입니다. 마찰적 실업의 원인에 해당하는 것 모두 고른 거예요. 노동자들이 자신에게 가장 잘 맞는 직, 직장을 찾는 데 시간이 걸리는 것, 예, 바로 마찰적 실업의 원인에 해당하는 거죠. 기업이 생산성을 제고하기 위해 시장 균형 임금보다 더 높은 수준의 임금을 지불하는 경향, 바로 효율성 임금 정책에 대한 설명입니다. 마찰적 실업과 관련이 없고요. 노동조합의 존재로 인해서 조합원의 임금이 생산성보다 더 높게 설정될 수 있는 것, 바로 노동조합의 존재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임금 격차의 원인을 설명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마찬가지로 마찰적 원인, 어, 실업과 관련이 없어요. 틀린 거, 어, 모든 거, 고른 거 정답 일 번입니다. 마찰적 실업이란 어떤 직장이 있고 이 빈 미충원 상태의 공석이 있, 있고요.
어, 그 직장을 찾아다니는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이 이 직장이 미충한 자리에 들어갈 때까지 걸리는 시간, 이게 바로 마찰적 실업입니다. 학생이 졸업한 다음에 새로운 직장을 찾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 혹은 어떤 다른 직장을 다니다, 다니다가 다시 이직하기까지 걸리는 시간 모두 다, 다 마찰적 실업에 해당하고요. 이거는 결국 어, 구인자나 구직자 모두, 구인자는 구직자가 어디 있는지 모르고 구직자는 구인처가 어디 있는지 잘 몰라서, 즉 어, 고용 정보가 불완전해서 생기는 거고요. 어, 정보 어, 유통을 원활하게 해주면 이 시간을 훨씬 더 줄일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구직자와 구인처가 적절히 대응하지 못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실업이고요. 노동자가 가, 자신에게 가장 유리한 직장을 찾기 위해서 정보 수집의 활동에 종사하고 있을 그 기간 동안의 실업 상태, 바로 정보의 불완전성에 기인하는 거고요. 노동자들이 자신에게 가장 잘 맞는 직장을 찾는데 시간이 걸리는 것, 마찬가지로 마찰적 실업의 내용에 해당합니다. 듣고 계신 강의는 직업상담사 이 급 초단기 합격 비법의 핵심 내용 파트입니다. 교재에는 이천이 년부터 지금까지 이십여 년간의 모든 문제를 분석해서 중복된 문제나 제도 등이 변해서 출제될 수 없는 형태의 문제, 그리고 난이도 조정을 위해서 출제한 지엽적 문제를 제거하고 이천팔백여 개의 문제를 모았습니다. 이 한 권만으로 완벽한 수험 준비가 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군더더기 없는 핵심 이론 파트, 그리고 단원별 완벽한 기출문제집 파트로 구성했습니다. 교보문고, 예스이십사 등 상용전자책 형태, 인쇄 가능한 피디에프 파일 형태, 종이책 형태, 그리고 스마트폰 앱 형태 등 필요에 따라 다양한 형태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동영상 아래의 댓글에 구매 링크를 넣어드렸습니다. 불경기에 발생하는 부가노동자 효과와 실망 실업자 효과 혹은 실망노동자 효과에 따라서 실업률이 변화합니다. 실업률에 미치는 효과의 방향성이 옳은 것을 묻고 있습니다. 부가노동자 효과는 실업률을 높이고요. 실망노동자 효과는 실업률을 낮춥니다. 그래서 정답 일 번이에요. 이 내용을 다 이해하려면 사실 좀 이야기가 길어서 그냥 암기하는 것도 그리 나쁘진 않아요. 왜냐하면 부가 더하고 있죠. add하고 있죠. 그러면 실업률이 높아진다. 실망한다. 그러면 실업률이 낮아진다. 이렇게 그냥 암기하시는 것도 일단 좋은 방법입니다. 실업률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요. 실망노동자 효과가 발생하면 실업률은 마이너스로 내려가고요. 부가노동자 효과가 발생하면 실업률은 플러스로 올라갑니다. 어, 내용은 실제로 이해하면 되기는 하지만 오히려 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실망은 마이너스고요. 부가 플러스죠. 부가노동자 효과는 실업률이 플러스다. 이렇게 그냥 외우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실업률은 실업자 수를 경제활동 인구로 나눈, 나눈 거죠. 그래서 퍼센트로 표시한 겁니다. 곱하기 백 한 거예요. 그래서 사 번 맞는 이야기고요. 실망 노동자 효과는요. 실업률이 너무 높아서요. 구직을 포기한 겁니다. 실망해서 구직을 포기해서 발생하는 현상이에요. 그래서 실업률이 낮, 낮은 경우에 발생한다. 네, 틀린 거예요. 실업률이 높은 경우에 더 크게 나타나게 됩니다. 틀린 거 정답 삼 번입니다. 실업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묻고 있습니다. 경기적 실업 줄이기 위해서는 총 수요도 늘리고요. 설비 투자도 늘려야 되는 거죠. 자, 틀린 거고요. 실업급여의 확대, 즉 실업급여를 많이 주면 즉 실업자가 여유가 더 많이 생기죠. 그래서 결국은 더 좋은 직장을 찾을 수 있는 마음의 여유, 생활의 여유가 더 생깁니다. 그래서 결국 탐색적 실업을 증가시키게 되는 요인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일 번, 사 번 다 틀린 거고요. 자, 이 번, 사 번 모두 실업률과 경제활동 참가율을 묻고 있습니다. 실업률과 경제활동 참가율은 모두 다 다 이 박스 하나로 다 해결하시는 게 좋아요. 우리나라 총 인구가 만약에 이백 명이라고 가정을 하고요. 이 이백 명은 경제활동 인구와 비경제활동 인구로 나누어지죠. 자, 경제활동 인구를 예를 들어서 백 명이라고 치고요. 그러면 비경제활동 인구도 백 명이 되죠. 그러면 경제활동 인구는 모두 어, 취업자와 그 다음에 실업자로 나뉠 수가 있습니다. 취업자는 예를 들어서 구십 명, 어, 실업자는 열 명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요렇게 하고 이 문제를 읽으면 굉장히 쉬운 문제로 바뀝니다. 자, 취업자가 존재하는 상황에서 구직 포기자가 됐다. 이게 무슨 뜻이죠? 구직 포기자가 됐다는 얘기는요. 실업자에서 실업, 어, 직업을 구하려는 걸 포기하고 그냥 비경제 활동 인구로 가버렸다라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즉 기존의 실업자는 열 명이었는데 이 실업자 열 명 중에 한 명이 이쪽으로 비경제 활동 인구로 가버렸다는 뜻입니다. 즉 열 명의 실업자가 아홉 명으로 바뀌었다는 뜻이고요. 여기서 한 명이 갔으니까 경제활동 인구도 한 명이 줄죠. 그래서 경제활동 인구가 기존의 백 명에서 구십구 명으로 바뀝니다. 결국 최종 실업자, 실업률은요, 작아지는 숫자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실업률 감소시킨다. 이게 맞는 겁니다. 맞는 거 정답 이 번이고요. 자, 삼 번은 전업주부가 직장을 갖는다라고 했죠. 전업주부는 바로 전형적인 비경제활동 인구예요. 이 백 명에 있던 사람이 갑자기 어, 취업자가 됐어요. 즉 취업자는 구십일 명이 됐고요. 취업자로 가는 바람에 경, 비경제활동 인구는 구십구 명으로 줄었고요. 경제활동 인구는 백 명이 백한 명이 된, 백한 명이 된 겁니다. 경제활동 인구가 백 명이었다가 한 명이 더 늘어서 백한 명으로 늘었어요. 하지만 총 인구는 똑같죠. 총 인구는 다 똑같이 이백 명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결국 경제활동 참가율은 오히려 작아지는 게 아니라 이 경우는 커지게 되는 거죠. 플러스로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경제활동 인구가 작아진다. 이게 틀린 부분입니다. 그래서 맞는 거 정답 이 번이에요. 이 번에 상응하는 지문이 바로 실망노동자 효과에 해당하는 거고요. 삼 번에 해당하는 지문이 비경제활동 인구와 취업을 하면 어떻게 변하느냐에 해당하는 문제고요. 이 문제는 다양한 형태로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아, 해당하는 내용 꼭 한번 꼼꼼히 살펴보시고 머릿속에서 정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이 실업급여를 계속 받기 위해 채용될 가능성이 매우 낮은 곳에서만 일자리를 탐색해서 실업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음 중 이러한 사람들이 실업자가 아니라 일할 의사가 없다라는 이유로 비경제활동 인구로 분류될 때 나타나는 현상으로 옳은 것이요. 자, 쉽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냥 가정을 해서 설명을 할게요. 십오 세 이상 인구가 이백 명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 중에서 절반이 경제활동 인구, 절반이 비경제활동이다. 그러면 경제활동 인구는 백 명이고요. 비경제활동 인구도 백 명에 해당됩니다. 백 명 중에 예를 들어서 구십 명이 취업자고 열 명이 실업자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보면요. 이 상태에서 열 명 중에서 한 명이 일할 의사가 없다라는 이유로 한 명을 실업자에서 비경제활동 인구로 넣어버렸습니다. 그러면 실업자는 열 명에서 아홉 명이 되고요. 요게 아홉 명에서 한 명이 줄었으니까 결국 경제활동 인구도 백 명에서 구십구 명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 경제활동 인구도 백 명에서 구십구 명으로 줄었으니까 경제활동 참가율 낮아지고요. 실업자도 열 명에서 아홉 명이 됐으니까 실업률도 결과적으로 낮아집니다. 그래서 정답 이 번이에요. 가장 비슷한 부분이 바로 실망노동자 효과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실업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거요. 마찰적 실업은 자연 실업률 측정에 포함되지 않는다. 자, 자연 실업률은 바로 마찰적 실업률과 구조적 실업을 합쳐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마찰적 실업은 당연히 자연 실업률 측정에 포함되지요. 네, 그 다음 더 좋은 직장을 구하기 위해서 잠시 그 직장을 그만둔 경우 바로 마찰적 실업이죠. 경기적 실업이 아닙니다. 경기적 실업은 자연 실업, 실업률 측정에 포함된다? 아닙니다. 마찰과 구조가 포함되는 거예요. 이것도 틀린 거고요. 현재 실업률에서 실망 실업자가 많아지면 실업률은 하락한다. 이번 시험에서 실망 실업자에 관한 어, 관련한 문제는 무려 세 문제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실망 실업자가 많아지면 실업률은 하락한다. 네, 맞는 이야기입니다. 정답 사 번입니다. 실업률과 물가 상승률 간의 역의 상관관계를 나타내는 곡선이요. 예, 바로 필립스 곡선이죠. 정답 이 번입니다. 필립스 곡선은 물가 상승률과 실업률과의 관계를 설명하는 거고요. 그 둘의 관계는 상충관계, 즉 역의 상관관계에 있다라는 것을 밝혔습니다. 이 내용은 블로그와 전자책에 동일하게 그대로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라디캠지기 꾸벅이 박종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